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. 상큼한 이너 뷰티 아이템 진짜 깔라만시, 이 아이들을 만나보겠습니다. 비타민 가득한 건강식품이죠. 깔라만시를 저희가 만나볼 텐데요. 요즘 진짜 인기 많잖아요, 깔라만시.
완전 핫해요.
네, 이름만 들어도 깔라만시 하면 뭔가 톡 쏘는 열대과일의 느낌이 나잖아요.
네.
이게 라임이랑 비슷한 아이고요. 비타민C가 워낙 많이 들어있어서 요즘에 많이들 드시잖아요.
진짜 많이 먹어.
맞아요.
또 비타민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 그런 종류의 과일들이 대체로 신맛을 내는데요.
샤.
이게 또 잘 섞어 먹으면 또 기가 막히거든요, 맛이.
맛있어.
그 막 모히또 같은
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또 이 깔라만시 별명이 신의 선물이라고 알려져 있대요. 별명이 되게 거창하죠, 뭔가 신의
신의 선물.
신의 선물.
선물. 근데 죽기 전에 꼭 먹어야 할 세계 음식 재료에도 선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.
오, 일단 비타민이 오렌지의 39배, 레몬의 30배, 키위의 24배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까 얘만 먹으면 비타민 진짜 따로 안 사 먹어도 될 것 같죠?
<gasps> 아, 진짜? 레몬?
그러니까요. 저희가 비타민 때문에, 피부 때문에도 비타민을 꼭 섭취를 해야 되잖아요. 이 깔라만시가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데요. 그 풍부한 비타민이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해주고 또 항산화 작용, 노화 방지, 면역 강화, 콜라겐 형성 등 진짜 효과가 많습니다.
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지만 디톡스 때문에 찾는 분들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체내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몸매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.
근데 또 이제 깔라만시가 진짜 완전 좋다 이건 알았으니까 이제 이 아이가 왜 좋은지 한번 알아봐야죠.
네. 이 깔라만시가 슈퍼푸드와 건강기능식품 원료를 소개하면서 신뢰를 얻은 믿을 만한 회사의 제품인데요. 보시면 여기 몸에 좋기로 소문난 자연 성분들이
보이차, 레몬, 히비스커스.
네, 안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깔라만시가 우리 메인.
네.
원래 이렇게 좀 크게 나오는 걸까요?
여기다 원래 조금 원액이니까 물 좀 타가지고.
이게 깔라만시 원액이고 바로 이 아이가 대표 선수입니다.
먹기 좀 편하게 돼 있네요. 병 타입으로.
뭔가 예쁘게 생겼어.
네, 이게 착즙 형식으로 빼낸 거라고 해서 한번 저희 물을 희석해서 한 번씩 먹어봐요. 네.
좋아요, 좋아요.
원액이어서 그대로 먹으면 많이 시거든요. 그래서 물에 타 먹거나 탄산수 그런 거 타 먹으면 그죠?
오! 맛있을 것 같아.
우리 이렇게 타봤는데 비율이 한 5대 1?
5대1.
5대 1 정도?
네.
좀 내가 기호에 따라서 신 거 좋아하면 더 넣고.
5대1, 네. 5대1에서 10대1 그렇게 좀 자기 취향에 따라서 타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냄새 맡았는데 신 냄새가 확 올라와.
이거 완전 진짜 라임 껍데기 냄새다. 완전 딱 그 덩어리.
상콤함 터지는 그런 느낌.
맞아. 한 입 먹었는데 벌써 이 독소가 다 빠져나가는 기분이야. <laughs> 많이 시죠?
신데 갈증 났는데 좋다, 먹으니까.
맞아, 맞아. 특히 이렇게 뭔가 촬영할 때 막 피로 쌓이려고 할 때 단 거 먹는 것보다 이렇게 뭔가 비타민 덩어리 먹는 느낌.
네. 근데 또 이게 맛도 맛인데 식감도 약간 특이한 것 같아요.
네, 뭔가 있어요, 안에.
그 뭔가 오렌지 즙 빼는 거 있잖아요. 손을 이렇게
이렇게 돌리는 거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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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썰어가지고 그렇게 짜낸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이 300ml 한 병에 30개에서 40개의 깔라만시가 들어간대요.
근데 또 얘가 요만하잖아요. 되게 조그맣잖아요. 근데 이만큼이 나오려면은 몇 개가 들어간 거예요,
엄청 많이
한 바구니를 그냥 다 짜내야 되는
진짜.
한 바구니에 다 짜는 거예요.
거죠.
그리고 이게 또 일반 업체들은 원액을 수입해서 포장만 새로 한대요. 근데 이 아이는 베트남 현지 농장이랑 계약을 해서 선별 작업을 거친 후에 착즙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더 신뢰가 가죠.
뭔가 더 향이 그래서 다른 데보다 있는 것 같아.
그죠? 더 뭔가 그 라임 향이 뭔가, 네, 깔라만시 그 향이.
뭔가 그 깔라만시 그 특유의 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깔라만시를 먹을 때 뜨거운 물에 타 먹으면 영양소가 다 파괴돼 버린대요.
아, 우와.
그래서 영양소를 지키면서 먹는 게 아주 중요한데 이 제품은 수제로 짰다고 하니까 더 믿을만 하죠.
그리고 이게 착향료, 색소, 보존료, 합성 첨가물 뭐 이런 것들도 전혀 넣지 않고 깔라만시만 착즙해서 넣은 아주 착한 아이라고 합니다.
또 급속 냉동도 이 아이의 장점인데요. 세척, 착즙, 냉동까지 24시간 안에 아주 샤샤샥 끝내버린대요.
오, 빠르다.
향긋하고 싱그러운 과즙이 바로 유통되는 거죠.
그리고 이 깔라만시가 또 원산지가 또 베트남이라고 돼 있어요. 근데 베트남 깔라만시가 뭔가 특별한가요?
이게 깔라만시가 베트남 국민 과일이래요.
아, 진짜?
국민 과일.
오.
헉!
그래서 평균 기온이 높고 일교차가 적어야 되는데 베트남이 딱 그 최적의 기후라고.
아.
근데 우리 또 이거 말고 다른 제품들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다른 제품들도 한번 볼까요?
네, 먼저 보이차 볼까요?
네.
내 안에 보이차.
그리고 이게 조금해서 뭔가 가방에 한두 포씩 가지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.
네, 이게 먹기 편한 스틱 형태로 되어 있고요. 보이차가 몸매 관리에 좋은 거는 다들 알고 있잖아요.
맞아요.
냉수나 온수에 이거 그대로 넣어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.
이것도 역시 우유나 요거트에 넣어 먹어도 맛있다고 나와 있어요.
그리고 이 핑크색도 있어요. 다홍색.
히비스커스.
히비스커스. 이거 뭔가요?
히비스커스가 신에게 바치는 꽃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유명한 꽃인데요. 자주 찾아주시는 그분, 그 클레오파트라 여사님께서 아름다움을 유지하시기 위해 건강차로 마셨다고 하는 대표적인 식용 꽃입니다.
클레오파트라.
그래서 히비스커스 100% 첨가물이 없는 고농축 제품이에요. 히비스커스가 HCA와 카테킨, 안토시아닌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으니까 클레오파트라 한번 따라해보죠 뭐.
요즘에 히비스커스가 굉장히 막 핫 아이템이잖아요.
아주 진짜 많이 먹지.
진짜 맛도 또 나쁘지 않더라고요.
맞아. 히비스커스는 조금 더 뭔가 깔라만시보다는 좀 더 편하게 즐기기 쉬운 것 같아요.
맞아요.
깔라만시는 확실히 탄산이나 에이드처럼 사이다
에이드처럼 시원하게.
맞아, 맞아.
시원.
상큼하게.
너무 좋아. 그럼 마지막으로 이 초록색 소개해 주세요.
이 아이 역시 첨가물 없이 레몬밤 추출 분말만으로 이루어진 고농축 스틱입니다.
레몬밤은 허브의 일종인데요. 얘가 허브인데 레몬 향이 나요. 그래서 먹을 때마다 신기한 맛을 안겨주는데 또 이게 건강에도 좋거든요. 그래서 로즈마린산, 비타민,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
오늘 하루도 우리 굉장히 건강해지겠네요.
건강해요.
이렇게 한 포씩 세 개 이렇게 딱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끌리는 거 먹으면 되겠다.
맛별로. <laughs>
상큼하게 전하는 이너 뷰티 깔라만시 식품 만나봤습니다.